렉스바 탄소필름 난방은 절연체 면에 분사를 통한 인쇄가 가능한 정밀 특수 인쇄 장비를 사용하여 탄소를 얇은 막 형태로 도포한 발열체입니다. 타 탄소 필름 난방 제품에 비하여 탄소 도포 두께 및 밀도가 일정하여 발열체 전체의 고른 발열이 가능합니다. 최종적으로 탄소가 도포된 절연체에 전기 공급을 목적으로 십팔 밀리미터의 실버 busbar를 이용한 전극선을 설치하고 피이티 코팅으로 발열체 전체를 절연합니다. 전기 공급 시 양쪽 전극선에 공급되는 전기에 의하여 탄소의 저항열로 난방을 하게 되는 건식 난방 제품입니다. 렉스바 탄소필름 제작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탄소필름 절단입니다. 주문하신 고객님의 방 크기에 맞추어 설계한 발열체 사이즈별로 탄소필름 발열체를 절단합니다. 렉스바 탄소필름 발열체는 영 점 이오 미터 구간별 발열을 하므로 영 점 이오 미터 단위로 발열체를 절단합니다. 두 번째는 발열체의 전선 연결입니다. 재단된 탄소필름 발열체의 전극선 부분에 전선을 연결하는 과정입니다. 전선의 길이는 시카 백을 기준으로 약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각각의 발열체를 설치 후 연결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전선을 연결한 후에는 접속 부위를 붙일 테이프로 절연 마감합니다. 세 번째는 온도조절기 조립 과정입니다. 온도조절기 입력 측에 전원 연결 코드를 연결하고 출력 측에는 발열체에 연결할 전선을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연결하여 드립니다. 또한 온도조절기의 온도 센서를 부착하여 고객님은 당사에서 제작하여 보내드리는 발열체와 온도조절기의 전선을 같은 색상끼리 연결하면 배선이 완료되며, 온도 센서는 발열체 측 온도 측정 부위에 부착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 단계는 절연 및 발열량을 체크하는 과정입니다. 최종 제작된 발열체별로 절연 및 발열량을 체크하는 과정입니다. 절연의 경우는 절연저항 측정기로 그 측정값을 측정하며, 발열량의 경우는 전력량 측정용 콘센트로 확인합니다. 이상이 발생할 경우에는 해당 발열체는 폐기하고 재생산합니다.